샥즈 오픈닷 원 살까 말까 고민 중이신가요? 귀에 오래 이어폰을 끼면 아프거나 답답하고 운동 중 이어폰이 흔들리거나 자꾸 빠져서 집중이 어려웠던 상황들이 있다면 집중해주세요. 귀를 막지 않으면서도 안정적인 착용감과 선명한 사운드를 동시에 갖춘 샥즈 오픈닷 원의 자세한 스펙과 미친 할인 정보를 들고 왔습니다. 구매를 고민하는 순간 무려 49% 역대급 할인 기회를 놓칠 수 있어요. 자세한 스펙은 영상 뒷부분에서 설명하고 여러분들 가격과 할인 정보 가장 궁금하시죠? 할인 정보 빠르게 알려드리고 가겠습니다. 잠깐! 영상을 시청하시는 동안 예고 없이 할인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지금 바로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할인 정보 링크를 먼저 확인해보세요. 인기 상품이라 언제 품절될지 모르니 장바구니에 미리 담아놓고 영상 보시는 것을 추천드려요. 그럼 바로 할인 정보 시작할게요. 정상가 39만 4,500원인데 현재 13만 5,500원 할인 중입니다. 게다가 즉시 할인 6만원까지 더하면 특가 19만 9,000원에 구매할 수 있어요. 39만원짜리 샥즈 오픈닷 원을 단돈 19만원에 살 수 있다니 완전 꿀정보인데요. 쿠팡은 매일 할인율이 달라지는 것 아시죠? 지금 구매하면 49%나 할인받을 수 있으니 절대 이 기회 놓치지 마세요. 이런 초특가 할인은 자주 오는 기회가 아니에요. 재고가 얼마 없어 언제 품절될지 모르니 빨리 서두르는 걸 추천드려요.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할인을 받을 수 있는 구매 링크를 남겨놓았으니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합리적인 구매 결정을 하는 것을 추천드려요. 구독 버튼을 누르시면 누구보다 빠르게 핫딜 정보 받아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샥즈 오픈닷 원은 어떤 분들께 특히 잘 어울릴까요? 첫째, 장시간 이어폰을 착용하면 귀 통증이나 답답함을 자주 느끼는 분들입니다. 이 제품은 귀 안으로 삽입하는 방식이 아니라 귀 위에 부드럽게 걸쳐 착용하는 구조라서 압박감 없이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둘째, 운동 중에도 흔들림 없이 안정적인 착용감을 원하시는 분들입니다. 러닝이나 자전거처럼 활동량이 많은 상황에서도 귀에 안정적으로 고정되어 움직이면서도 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셋째, 출퇴근길이나 야외에서 주변 소리를 함께 인지하고 싶은 분들입니다. 귀를 막지 않기 때문에 외부 소리를 차단하지 않고 음악이나 통화를 하면서도 주변 상황을 파악할 수 있어 안전하고 실용적인 사용이 가능합니다. 샥즈 오픈닷 원은 기능적으로도 매우 탄탄한 구성을 갖추고 있습니다. earbud 하나의 무게는 약 6.5g으로 매우 가볍고 충전 케이스를 포함한 전체 무게도 52g으로 휴대가 간편합니다. 귀 위에 부드럽게 얹는 구조 덕분에 장시간 착용에도 불편함이 거의 없습니다. 음질은 샥즈의 베이스피어 기술과 돌비 오디오, 듀얼 드라이버 설계가 결합되어 오픈형임에도 불구하고 묵직한 저음과 선명한 고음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또한 다이렉트 피치 기술이 적용되어 소리 누설도 최소화되어 실내외 환경 모두에서 균형 잡힌 사운드를 들을 수 있습니다. 연결 성능은 블루투스 5.4 기반으로 매우 안정적이며 multi-point pairing을 통해 스마트폰과 노트북 등 두 대의 기기를 동시에 연결하여 자유롭게 전환할 수 있습니다. 배터리는 이어폰 단독으로 최대 10시간 사용이 가능하고 충전 케이스까지 함께 사용할 경우 최대 40시간까지 재생이 가능합니다. 또한 10분만 충전해도 약 2시간을 사용할 수 있는 급속 충전 기능도 탑재되어 시간이 부족할 때 매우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방수는 IP54 등급으로 운동 중 발생하는 땀이나 가벼운 비 정도는 무리 없이 견딜 수 있는 수준의 생활 방수를 지원합니다. 또한 0.19mm 티타늄 프레임과 곡선형 아크 구조가 적용돼 반복해서 착용해도 형태가 쉽게 변하지 않고 격하게 움직여도 귀에 안정적으로 고정됩니다. 그래서 운동 중에도 흔들림 없이 오래 착용할 수 있습니다. 조작 방식은 터치와 압력 인식이 모두 가능하고 이어폰을 착용하거나 벗는 순간을 자동으로 인식하는 센서도 탑재되어 있어 불필요한 조작 없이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통화 품질은 사용 환경에 따라 다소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실내에서는 목소리가 또렷하게 전달되며 전반적으로 만족스러운 성능을 보여주지만 외부 소음이 많은 환경에서는 주변 소음을 완전히 걸러내는 데는 약간의 한계가 있습니다. 다만 오픈형 이어폰 특성상 자신의 목소리를 직접 들을 수 있기 때문에 통화가 더 자연스럽게 느껴지고 장시간 통화 시 피로감도 덜한 편입니다. 결론적으로 샥즈 오픈닷 원은 귀 통증이나 착용 불편 때문에 고민이 많았던 분들, 특히 운동이나 출퇴근 등 활동적인 환경에서도 편안함과 안정성을 동시에 챙기고 싶은 분들께 잘 맞는 제품입니다. 이상으로 샥즈 오픈닷 원을 소개시켜드렸는데요. 아직 할인이 유효한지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구매 링크를 꼭 확인해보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다양한 상품의 초특가 할인 소식을 받고 싶다면 구독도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